사회적으로 통용되는 합리적 기준에 걸맞아야 합니다. 공정성과 공공성, 도덕적 자질을 두루 갖춰야 합니다. 그러나 박장범 후보자는 용산의 입맛에 맞는 친정부 낙하산 인사다, 이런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매우 안타까운 일입니다. 저 역시 후보자와 마찬가지로 천구백구십사 년, 지금으로부터 삼십 년 전입니다. 기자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제이티비씨 등에서 이십팔 년 동안 기자 생활을 했고 이십 년 동안 뉴스 앵커도 했습니다. 런던 특파원 하셨죠? 저는 도쿄에서 특파원 생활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누구보다도 기자와 앵커, 해외 특파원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 무게와 책임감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번에, 어, 이월에 진행이 됐던, 어, 케이비에스 특별대담 대통령실을 가다 이 방송을 보면 참을 수 없는 말의 가벼움을 느낍니다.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도 느낍니다. 어, 케이비에스가 그동안 쌓아온 권위를, 어, 크게 훼손하는 그런 일이었습니다. 케이비에스의 흑역사로 남을 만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본인은 동의하지 않, 않으십니까?
네, 동의하지 않습니다.
동의하지 않죠. 자, 그러면 왜 참을 수 없는 말의 가벼움을 제가 느꼈는지 하나하나 따져드리겠습니다. 일단, 어, 응모 사유, 케이비에스 사장에 응모했을 때 그 사유서를 좀 제가 읽어봤습니다. 정치적 독립성과 중립성에 대한 부분이 있는데, 제가 사장이 된다면 어떠한 정치 세력에도 휘둘리지 않고 케이비에스의 독립성과 중립성을 굳건히 지켜서 공영방송으로서의 정체성을 확립하겠다, 이렇게 쓰셨군요. 네, 맞죠? 네, 정치적 독립성과 중립성을 그동안에 잘 지켜왔는지 앞으로는 잘 지킬 만한 인물인지 제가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사진 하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어떤 사진인지 아시죠? 이곳이 어딥니까?
네, 새로 만들어진 국무회의실입니다.
네, 대통령, 용산 대통령실에 있는 국무회의실이죠. 네, 이 사진을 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지금 국무회의실에서 대통령이 앉는 자리에 후보자가 앉아 있는 거죠. 이때 기분이 어땠습니까?
예, 사전 동선 체크 때는 없던 상황이었는데 대통령이 한번 앉아보라고.
네.
그래서 제가 계속 한 세 번 정도 됐다고 했는데, 왜냐하면 제가 앉게 되면 복잡해지거든요.
네, 대담 녹화를, 네, 대담 녹화를 하기 전에 앉았습니까? 아니면 녹화가 다 끝나고 나서 인서트샷을 찍기 위해서 뒷부분에 촬영한 겁니까?
아닙니다. 어, 제 기억으로는 아마 녹화를 먼저 했고요.
네.
그 다음에 녹화가 끝난 다음에 이 대, 대통령, 네, 맞습니다.
뭐 스케치라든지 인서트 샷을 찍기 위해서 촬영을 하는 거죠.
네.
자, 어, 이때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영상 함께 보시죠.
앉아 보실래요? 어? 제 자리에 네, 한번 앉, 네, 한번 앉아 보세요.
제가요? 대통령 자리에?
네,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언제나 이제 뭐 대통령이 허락하시니까 국무회의 대통령 자리에 앉았, 대통령 석에 앉았는데 이 각 부처의 장관들이 맡은 부처에서 국민들과 직결된 정책을 세우면서 서로 토론도 하고 어떻게 보면은 대통령께 최종 승인을 받고 하는 장소인데 뭐 저 개인적으로는 영광이고 <laughs> 잠시나마 대통령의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게 되는 순간입니다.
네. 네.
네.
자,
자, 저 개인적으로는 영광이라는 표현을 쓰셨습니다. 기분이 좋으셨습니까? 저 자리에 앉아보니까?
아니, 좋다기보다도요.
네.
사전에 약속한 동선이 아니었기, 아니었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당황했습니다.
그러니까요. 영광이라는 단어를 쓰셨는데 그게 적절했다고 판단하십니까? 자, 인터뷰 대상자를 만나서 우리가 기자라든지 뉴스 앵커를 할 때 인터뷰를 할 때 말이죠. 인사를 하거나 안내를 받을 수 있죠. 인터뷰와 함께. 그랬을 때 영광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는 순간에 기자로서 앵커로서 어, 가져야 하는, 당연히 가져야 하는 언론인의 어, 비판의 칼날은 무뎌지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절대 영광이라는 표현을 쓰는 건 아닙니다. 마치 드라마 사극에서 성은이 망극하옵니다라고 하는 그 단어를 제가 보는 듯한 깜짝 놀랄 만한 표현이었습니다. 자, 영광이라는 표현을 쓰셨습니다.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 이후에 뭐 파우치와 관련된 발언들에 대해서도 저희가 의심을 하고 문제를 제기하는 겁니다. 파우치와 관련된 영상도 다시 보시겠습니다.
이 얘기는 하셨을 것 같아요.
네.
최근에 많은 논란이 되고 있는 이른바 이 파우치, 외국 회사 그 뭐 조그만한 백이죠.
네네. 네.
그 백을 이 어떤 방문자가 김건희 여사를 만나서 그, 그 앞에 놓고 가는 영상이 공개가 됐습니다.
네.
네, 저는 파우치냐, 백이냐, 아, 가방이냐 이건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이 얘기는 하...
어, 후보자가 말씀하시는 것처럼 뭐 그렇게 볼 수도 있겠죠.
네네.
그런데 쪼만한이라고 하는 표현 자체가 어, 김건희 여사의 가방 수수와 관련된 의혹을 축소하려고 하는 의도가 있습니다. 이건 아무리 변명을 하신다고 하더라도 제가 앵커를 해봐서 알아요. 쪼만한이라고 하는 말을 하는 순간에 시청자들이 아, 뭐 별것도 아니네. 쪼만한 가방 하나 그냥 주고 갔나? 라는 생각인데 주고 갔다거나 받았다라는 표현만 써서 제가 이해를 할 수 있겠어요. 이건 절대 써서는 안 되는 겁니다. 김건희 여사를 만나서 그 앞에 놓고 갔다. 그러니까 받은 김건희 여사의 의사와 상관없이 방문자 그냥 놓고 갔다라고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문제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영상 한번 다시 보시겠습니다.
여당에서는 이 사안을 정치 공작이라고 부르면서 김건희 여사가 정치 공작의 희생자가 됐다라고 네.
네.
얘기를 하거든요. 동의하십니까?
뭐, 저, 시계에다가 이런 몰카까지 들고 와서 이런 걸 했기 때문에 공작이죠. 그리고 또 선거를 앞둔 시점에 일 년이 지나서 이렇게 이걸 터뜨리는 것 자체가 정치 공작이라고 봐야죠.
네.
알겠습니다.
자, 앵커가 인터뷰를 진행할 때 굉장히 주의해야 될 것이 뭐가 있느냐 말이죠. 어, 어떤 의혹이라든지 논란이 있을 사안에 대해서 질문을 하고 그 사람이 인터뷰가 어떻게 답변할 것인지에 대한 예측까지 먼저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그 가방 수수와 관련된 의혹에 대해서 분명히 문제를 제기할 경우에 이것을 정치 공작이라든지 공작, 뭐 희생이라는 표현이 나오지 않도록 그리고 정확한 진실을 밝힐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앵커의 책임이에요. 그런데 절대 해서는 안 될, 앵커로서는 해, 써서는 안 될 단어들을 그냥 앞서서 후보자가 쓰신 겁니다. 정치 공작, 희생자, 네, 이런 것들을 키워드를 던져줘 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인터뷰인은 그 키워드를 받아가지고 변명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건 너무나 상식적인 일입니다. 앵커라든지 기자, 이거 일 년차 기자도 이렇게 질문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어떻게 본인이 해명하기도 전에 정치 공작이라고 단정 지어주고 희생자라고 단정 지어줍니까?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문제 제기를 하는 것이고 정치적 중립성이라든지 공정성을 지킬 만한 그런 능력 있는 사람이 아니다라고 보는 겁니다. 네. 자, 그리고 다음 이슈로 넘어가기 전에 그 이슈 가지고서 부부싸움 하셨어요? 부부싸움 정도로 이 문제를 축소해 버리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답변해 보십시오. 짧게.
어, 축소하려는 의도는 없었고요.
네.
대담이 길어지다 보니까 그 어떻게 보면은 뭐 좀 이렇게 재미난 질문도 던지는 거고, 앞서 말씀하신 그 여당 질문 다음에 바로 야당의 주장을 닮은 질문도 했습니다.
이슈를 전환하기 위해서 그냥 던진 말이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러니까요. 뭐 그런 이유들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뇌물수수 의혹 사건을 어, 불법 촬영 사건, 정치 공작, 그리고 의전이라든지 경호의 문제 이런 것으로 축소해 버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심각한 문제를 어, 만들었습니다. 앵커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중요하고 앵커는 어, 자연인으로서 그냥 질문하는 게 아니죠. 시청자를 대신해서, 국민을 대신해서 우리 국민들이 대통령에게 꼭 묻고 싶은 것을 질문하는 것이 그 앵커로서의 역할 아닙니까? 그렇죠.
네네.
네. 그럼 그런 역할을 잘했다고 생각하세요?
아, 유정훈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그 영광이라는 단어, 어, 제가 잘 새겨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말씀하신 내용, 네.
새겨, 새겨 듣는 게 아니고요. 자격이 없는 겁니다. 자,
그 제가 대통령에 대해서 막 표현한 게 아니라 우리 국민이 존중하는 대통령 체제에 대해서 존중한 겁니다.
잠깐만요. 네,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 사진을, 이 사진을 보면서 떠올랐던 하나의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묘서동처라는 단어 아세요 혹시? 사자성어? 묘서동처.
네, 모릅니다.
고양이와 쥐가 함께 있다는 뜻입니다. 뭐 고양이가 누구이고 쥐가 누구인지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괜히 불필요한 논란이 있을 수 있기 때문이 말이죠. 국정을 운영하고 책임지는 대통령, 그리고 대통령의 국정 운영을 감시하고 비판 견제해야 할 기자, 앵커가 한자리에 이렇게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인터뷰를 해야 할, 국정을 감시하고 견제할 앵커 후보자는 네, 영광이라고 표현을 했고, 그리고 모든 관련 의혹들을 축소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정권의 구미에 맞는 단어와 표현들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대통령의 심기, 김건희 여사의 심기만을 경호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런 분이 앞서 제가 읽어드렸던 네, 케이비에스 사장으로서의 역할, 어떤 정치 세력에도 휘둘리지 않고 케이비에스의 독립성과 중립성을 굳건히 지켜낼 수 있을까? 저는 절대 믿지 못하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정치적 독립성과 중립성을 지켜낼지 어, 응무 사유서에서도 저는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뭐 기자 출신이고 앵커 출신이신 이정헌 위원님 말씀하신 내용 제가 새겨들을 부분이 굉장히 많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반성을 하고 좋은 말씀들 새기겠습니다.
네, 자격이 없습니다. 계속해서 추가 질문하겠습니다.
예, 오전 질의를 끝내기 전에 제가 이 자료 드렸는데 예, 검토하셨죠?